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퀵 데일리 레드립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는데요. 간단하고 빠르게 메이크업 할 수 있는 red lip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어요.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할까요? 이제 daily로 빨리 메이크업을 할 때 시간은 없고 잡티는 가리고 싶고 그럴 때 제가 주로 쓰는 방법인데, 이런 고체 형태로 단지 모양으로 나온 컨실러들이 있어요. 아리따움에도 있고 되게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나오는데, 이거를 이제 새끼손가락에 묻혀서 그냥 잡티는 데다가 찍어주는 거예요. 아침에 바쁜데 컨실러를 따로 블렌딩할 시간이 없잖아요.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바른 다음에 그 위에 컨실러를 하면은 블렌딩을 해줘야 해요. 근데 아무래도 컨실러를 한 다음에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블렌딩을 하지 않아도 조금 더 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이제 이 위에다 쿠션을 덮어줄게요. 에뛰드하우스의 여인의 코트색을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네이처 리퍼블릭의 핑크 브라운을 눈두덩이 중앙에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이니스프리의 반짝이는 꽃잎을 애교살 위에 발라줄게요. 마지막으로 더샘의 달콤한 다크초코로 음영을 잡아줄게요. 이 섀도우가 어두운 갈색인데 다른 어두운 갈색 섀도우들보다 발색이 조금 연해서 컨트롤하기가 되게 쉬워요. 그 다음에 더페이스샵 잉크그래피 브러쉬펜 라이너로 아이라이너를 그려줄게요.
그 다음 더페이스샵 뷰러로 컬링을 해줄게요. 그 다음 에뛰드하우스 컬픽스 마스카라 블랙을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under에는 이니스프리 스키니 꼼꼼카라를 발라줄게요. 눈썹은 이거 제가 리뷰 찍으려고 샀던 건데 지금 리뷰를 찍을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쿠션으로 된 eyebrow 제품인데 그 다음에 이쪽에 eyebrow 부분으로 찍어서 바르면 눈썹 마스카라까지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마스카라는 아닌 것 같아요. 되게 자연스러운 눈썹을 잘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혹시 리뷰를 원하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지난 영상에 썼던 에뛰드하우스 일 호 허니 브라운으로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블러셔는 에뛰드하우스의 일 호 스컬 로즈로 발라줄게요. 마지막으로 lip은 이게 로레알의 사공일 Julian's Red라는 컬러를 발라줄게요. 메이크업 끝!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tutorial, 많은 리뷰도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